부산이 반응이 좋았어. 그리고 바다가 있어, view가 좋아. 이공삼오 엑스포, 아시아 최초의 코미디 전용 극장이 문화 혁신 도시죠.
대한민국의 코미디 진지로 한번 만들어 보시죠.
우리가 부산의 일원이 됐습니다. Comedy must go on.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웃음을 잃어가는 요즘, 대한민국 국민들의 웃음 백신을 팍팍팍 드릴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이 드디어 오늘 막을 올리게 됐습니다. 으아!
와!
어, 반갑습니다. 저는 당황하지 않고 울 때, 울 데가 어딨니 넌?
없어요.
빡! 끝! 개그맨 조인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케이비에스 공채 이십팔 기 미녀 개그우먼 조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드디어 오늘 이 자리에 아, 이분을 모시게 됐네요.
네.
개그맨 사이의 개버지이자 개그계 신사, 개그계의 산타크로스라고도 불려요.
어떤 선배세요, 김준호 씨는?
그냥 선배예요, 그냥. 뭐 많은 선배 중에 한 명인데.
김준호, 김대희.
김대희. 에? 아니, 뭐라고요? 제구 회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의 가이드북 홍보 메신저 부코페 <laughs> 집행위원장님이신 김준호 집행위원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역시.
아우.
새로운 새로운 형식의 등장.
카메라 감독님이 지금 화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어, 죄송합니다.
핀이 계속 나가니까.
포커스가 나가게.
네, 막 계속 이거 돌리셔야 되니까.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부산 뉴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저는 부산에 아, 제이의 고향을 두고 있는 개그맨 김준호 자나 자나. 하지만 오늘은 아, 집행유예가 아니고 집행위원장으로, 예, 부산 코미디 페스티벌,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집행위원장으로 오늘 왔습니다.
올해가 이제 구 회예요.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이.
네, 네, 네.
드디어 이제 구 회가 됐는데
네.
맞아요.
어떠신가요?
이 질문은 기자님들한테 너무 많이 받아서 식상해요. 딴 질문 해주세요. Comedy must go on. 우리 코미디언들의 어떤 공연 컨텐츠 내용이 다른 거지
오, 오.
네.
페스티벌은 똑같습니다.
음.
올해 페스티벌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틱톡의 유료 채널로 하고 그리고 또 트위치로
트위치.
음.
아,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중계하죠. 저는 이제 대박이 뭐냐면은
네.
네.
작년, 재작년만 해도 사실 거의 조수연이었거든요. 창호라고.
예, 예, 예.
어, 그 친구가 이제 떡,
오.
어.
떡상을 해가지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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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피식대학, 방송국 이런 걸로 이제 공연 지금 다 취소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원래 티켓 오픈하자마자 다 나갔어요.
예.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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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매진됐어요.
아, 진짜.
바로 그냥. 그러니까 우리 페스티벌을 통해서 뭔가 잘 되는 개그맨들 보면 너무 너무 기뻐.
난 아직 배가 아픈데, 좀 그거 보면은.
여기 당황하지 않고 빡 끝을 해서 끝났잖아요.
빡! 끝!
근데 요번에 또 엄청나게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대박곡이 나왔다. 엠에스지가 아니라 저희 또 비에스지라고.
아,
부산의 비 나온 거.
아 그거 오디션 해가지고 한 거?
예.
예.
아, 생각보다. 아니, 후배들은 괜찮은데 인석이가 약간 숟가락을 얹었더라고.
아, 진짜요? 아.
아, 전혀 상관없어요.
한번 다시 한번 하시겠어요?
아, 대박이에요. 다시 한번 질문해줘. 어, 인쇄 볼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사실 부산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서울에도 있는데 왜 하필이면 매년 부산에서 이렇게 하는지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뭐 땅이 있나요?
지역구 출마하시나요?
제가요?
네, 부산에서?
예전 사건 때문에 안 돼요.
안 돼요?
그런 건 아예 꿈도 안 꿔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제가 개콘을 칠백구십칠 회를 최다 출연자로서
네.
어,
지방 공연을 다니면 부산이 반응이 좋았어요.
맞아.
아,
맞잖아요.
리액션이 좋아, 리액션이.
맞아요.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
리액션.
그 정도로 여유가 있고 이제 환영을 해줘.
맞아.
음.
문화 매너가 좋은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바다가 있어. view가 좋아. 부산 바다 이쁘지 않습니까?
맞아. 일 회 때부터 저도 참석을 했는데 지금 진짜 어마어마하고 사실 부산에 사는 분들도 다 아시더라고요. 부산 코미디 페스티벌에 혹시 오는 거야? 막 이렇게 막 물어보고.
그렇지.
오.
사, 사실 아까 이제 우리 박현중 시장님도,
진짜.
예, 예, 예.
박형준 시장님도 만나서 제가 독대를 할 정도로 많이
오.
야,
컸습니다, 제가.
<laughs>
대박이네, 대박.
예. 예. 지금 이제 부산의 이공삼공 엑스포 그거 유치하는데 페스티벌도 같이 함께해서 힘을 쏟자.
음.
우리가 부산의 일원이 됐습니다.
음.
그걸 유치하는데 딱 성공을 하면은
예, 예.
오.
대한민국에서 이공삼공 엑스포, 올림픽 뭐 이런 걸 이제 국제적인 행사를 다 하는 거예요, 사실.
음. 부산에서.
시장님이랑 어떤 얘기를 좀 하셨어요?
사실 지금 박형준 시장님 같은 경우에는 아, 느낌 자체가 약간 키가 크신 빌 게이츠 느낌?
그죠. 어, 키가,
어, 안경
아.
키가 크죠.
쓰시고 약간 뭐에 몰두하시는.
어.
근데
음.
어.
아까 내가 웃음이란 책을 딱 갖다 줬어요.
네.
그거를 약간 어떤 내가 있어 보이려고
아.
음.
에어 부산에서 내가 읽어봤어, 빨리.
<laughs> 네.
한 한 시간 있다? 도착할 때쯤이었나? 이쪽에 스튜어디스 분이 저기요, 죄송한데 좀 좀 비켜주세요. <laughs> 이러고, 이러고 자고 있었나 봐. 어, 아, 죄송합니다. 아유. 그래서 못 읽고 이제 가서 시장님한테 책 선물했습니다 하니까 시장님이 어, 이거 누구 건데 이거 어려운데요. 이게 웃음이 아니고 졸음이에요.
어.
이러는 거야. 소름, 소름.
아.
와.
왜냐면 또 이제 교수님이셨잖아. 어?
어.
아.
아예 다르더라고. 우리하고는 약간 지적 세계가 아, 좀 약간
레벨이 좀 다르신가요? 부산 하면은 약간 문화 도시라는 그런 이미지가
맞아요.
문화 혁신 도시죠.
굉장히 강해.
네.
어, 혁신이 제가 빠뜨렸네요.
<laughs>
문화 혁신 도시 부산인데 오면서 조금 올 때마다 뭐 변화됨을 좀 느끼시나요?
맞아요.
아, 올 때마다 제가 나이가 한 살씩 먹는 걸 느껴요.
음. 어, 그러면 뭐 피부로 와닿진 않는다, 부산의 혁신은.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부산에 오페라하우스 만들고 있고 오페라, 무슨 연극제, 광고제, 무용제, 무슨 매직 페스티벌, 코미디 페스티벌에서 계속 컨텐츠가 막 쌓이고 있어.
음. 어,
아시죠?
음.
잘 알죠. 예.
유튜브부터 넷플릭스 이런 데가
맞아요.
예.
컨텐츠가 쌓여서 대박 난 거.
네.
음.
여기가 이렇게 쌓이면 대박이 뭔지 알아? 콜라보를 하기 시작해, 이제.
어머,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박이다.
아까 시장님도 얘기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봉준호 감독님이 영화 연출이 아니고 오페라를 연출해서 영화와 오페라가 콜라보가 되면.
어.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봉준호 말고 김준호가 했더니 아, 예, 이러고 넘어가죠.
아, 넘어가셨군요.
<laughs> 그러니까 코미디 플러스 오페라. 부산이 그런 인프라가 이제 형성되면 이런 콜라보에서 새로운 컨텐츠가 나온다 이거예요. 그럼 대박이죠, 사실.
음.
마침 오시리아 아시죠?
오시리아역.
거기 관광단지,
네.
어.
관광단지 조성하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저희 코미디 아시아 최초의 코미디 전용 극장이
헉, 진짜?
와.
약속하고 왔습니다.
우와! 이건 대박이다.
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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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건 박수 쳐야 될 것 같은데.
대박이네.
멋있다.
오.
코미디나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장르들이 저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거든요. 음. 대한민국의 코미디 진지로 한번 만들어 보시죠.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어, 문화혁신 도시 부산인데 조금 바라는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예.
아, 사실 바라는 점은 좀 부산 뉴스가 좀 구독자가 좀 많이 <laughs> 생겼으면 좋겠고, 어떤 부산의 어떤 방송국하고 코미디 개그 콘서트 같은 어떤 고정 프로가 부산에 아예 생겼으면 좋겠어요.
음. 어, 그러면 너무 좋겠다.
음, 진짜로.
어, 그리고 부산 유튜브, 코미디 유튜브가 생겨서 개그맨들이 그냥 페스티벌 기간 말고도 와가지고
어. 음. 아,
네.
뭔가 웃겼으면 좋겠어요.
좋죠.
자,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이 구 회를 맞이했잖아요.
네.
자, 올해 요게 진짜 대박이고 올해 요거 때문에 와야 된다 하는 거 딱 진짜 있을까요?
아, 그거는 엠씨분들이 얘기해 주셔야지. 저는 사실 지금 열 몇 개의 손가락을 하나만 추천을 하면은 딴 걸 떠나서 욕을 <laughs> 먹어요.
어. 그래요?
아니, 그래도 좀, 아, 뭐 요거 하나라고는 그렇고, 피식대학 요 친구들이 공연을 어떻게 할지 궁금해요.
네. 아, 궁금하지.
아.
왜냐하면 유튜브에서는 대박이 나는데 과연 공연은 어떤, 어떻게 좀 이렇게 각색을 했는지 궁금하고,
네.
음.
그리고 폐막식 때 하는 이제 최양락 선배 쇼.
아, 이거 안 먹으려고 지금 제일 선배님을 타겟으로.
아, 아, 우리 존경하는 최양락 선배님.
아, 그럼 누가, 누가 뭐라고 해. 못하지.
못하죠.
또 뭐 있어요?
아, 옹알스.
뭐 말씀?
예.
저는 개인적으로 빵송국의 공연을 보고 싶어요.
공연이 정말 올해는 어느 때보다 더 좀 다양한 것 같아요. 우리 뭐
음.
네.
유튜버 분들도 많이 나오시고 또 풍성한 지금 구회를 맞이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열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많은 관심 해주시고 우리 김준호 집행위원장님께서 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희가 요 글자를 이회수 선생님이 하셨고, 그 찰리 채플린 마크는 허영만 선생님이 해주셨고, 예.
우와. 아, 우리 포스터, 우리 구회 포스터에. 예.
저희 코미디를 응원하시는 문화계 인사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 부산 시민 그리고 전 국민 여러분들이 우리 페스티벌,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네.
저희가 웃겨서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코미디 must go on.
온.